제15장. 지금 여기에 어떤 견해가 있는데 그것이 올바른 종류의 견해인지 아니면 올바른 종류의 견해가 아닌지 알 수는 없지만 그것이 올바른 종류이든 올바른 종류가 아니든 간에 시비를 논한 하나의 주장이라는 점에서는 서로 비슷하기에 그 견해는 다른 사람들의 견해와 다를 바가 없을 것이다. 그러나 비록 그렇다 하여도 한번 말해볼까 한다. 이 세상에 시작이라는 것이 있었다면 일찍이 시작이 아직 일어나지 않았을 때도 있었을 것이고 또 시작이 아직 일어나지 않았을 때에 이전의 때도 있었을 것이다. 유가 있고 무가 있다면 일찍이 유, 무가 아직 없었던 상태도 있었을 것이고 또 유, 무가 아직 없었던 상태에 이전의 상태도 있었을 것이다. 그러던 어느 날 갑자기 없었던 것이 존재하게 되면서부터 유, 무는 진정 어느 것이 유이고 어느 것이 무인지 알 수 없게 되고 말았다. 이것으로써 이제 나는 설명을 마치겠다. 그런데 내가 지금 말한 것이 과연 시비를 따진 하나의 주장인지 아니면 시비를 따진 주장이 아닌지는 모르겠다.